네, 안녕하세요. 월드 챔피언 박진민입니다. 오늘은 flyboard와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 Flyboard를 아시는 분들도 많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제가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수상 레저나 flyboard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목차는 이렇고요. 네, 저는 flyboard 세계선수권이나 공연 등을 하고 있는 박진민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경희대학교 겸임교수이기도 합니다. 네, flyboard를 잠시 소개해드리자면 원래 flyboard는 hydro flight 스포츠의 한 종류인데요. Hydro flight란 수상 오토바이를 이용해 장비가 물의 추진력을 이용해서 하늘로 날아오를 수 있도록 만든 스포츠입니다. Flyboard는 이런 hydro flight의 한 종류로서 flyboard, 또 다른 이름으로는 waterboard, Xboard, skyboard 이렇게 다양한 이름들이 있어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flyboard이고요. 네, 해외에서는 2011년에 처음 이 제품이 만들어지면서 유명해지기 시작했고요. 지금은 이 flyboard를 개발한 자파타 회사에서 flyboard 에어를 중점적으로 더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4차 산업을 이끌 스포츠로 주목받고 있지요. 국내에서는 여수 엑스포를 통해 처음 우리나라에 소개되었는데요. 그래서 2012년도부터 국내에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되기 시작했어요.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은 이런 flyboard를 대중화시키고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lyboard 공연을 정식으로 하기 시작한 건 2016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쭉 이어져 왔고요. Flyboard 교육 같은 경우에도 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선수들이 연습을 하게 되면서 이런 교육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flyboard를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찾아주시는 곳이기도 하고 flyboard 공연에 있어서도 저희 회사가 가장 큰 회사라고 생각해서 많이 찾아주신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은 이렇게 총 6가지가 있는데요. 뒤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교육적인 부분인데요. 교육 같은 경우에는 전문 플라이보드 교육센터를 운영하면서 이제 그곳에서 플라이보드를 배우고자 하는 학생들, 그다음에 일반인들부터 프로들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플라이보드 올해부터는 플라이보드 프로 자격증을 발급해드리고 있어서 지도자나 아니면 운영을 하시는 분들에게 운영 노하우라든가 아니면 대회에 나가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저희가 이런 기술적인 부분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연 같은 경우에는 2016년도부터 꾸준히 해오고 있는데요. 점점 그 퀄리티라든가 아니면 다양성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캐리비안 베이에서 워터파크 공연을 합니다. 플라이보드로는 이렇게 유명한 팀이다 보니 방송 촬영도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자체적으로도 플라이보드를 알려드리는 이런 유튜브를 JMLTV라는 유튜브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플라이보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일단은 플라이보드 자격증을 취득하고 그 다음에 장비를 구매하시고 정비하시는 법을 좀 배우셔야 합니다. 직접 제트스키 같은 경우에는 직접 하는 게 힘들겠지만 그래도 플라이보드를 설치하고 이런 것들을 기초라도 알고 계셔야 이제 전문가가 되실 수 있는데요. 이런 저희가 올해부터 실시하는 자격증만의 지도자 과정 안에 이런 장비의 이제 설치나 이런 운영 방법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플라이보드 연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준비하셔야 되고요. 공연 또한 그냥 타시는 것이 아닌 이러한 2명 혹은 3명 이런 안무나 기술적인 부분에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단순히 잘 탄다고 해서 운영을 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운영 노하우 같은 것들도 배우셔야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flyboard를 한 6년? 7년 정도 업을 하면서 느낀 점은 시간적 여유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름 시즌이기 때문에 겨울 시즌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시간적 여유가 많아서 저는 뭐 논문을 쓴다던가 아니면 스키를 탄다던가 이런 제가 하고 싶은 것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시간을 쓰는 편이에요. 이 시간을 이용해서 여행도 다녀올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스포츠를 하면서 이런 촬영이라든가 공연을 하면서 다른 누군가의 시선을 받는 것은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flyboard가 좀 독특하기도 해서 이런 촬영이나 공연 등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조금 나는 무대 체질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 flyboard에 적합한 인재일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또 이걸 하면서 주변 사람들과 그 다음에 같이 일하시는 분들과 너무 즐거워요. 네, 놀면서 일한다는 기분이 많이 듭니다. 네, 그래서 너무 즐겁게 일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종목 자체가 특이하다 보니까 어딜 가서도 이걸 했다고 하면은 다들 특이하게 바라봐 주시고, 네, 정말 좋아해 주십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직업을 선택했다는 거에 대해서도 정말 너무 좋고요. 이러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지금도 꾸준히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가 뭐 교육이라든가 공연, 촬영 이런 것들도 많지만 뭐 협회나 센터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알아보고 조금 더 개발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flyboard 자파타, flyboard 에어처럼 이러한 것들도 한번 도전해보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 flyboard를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 운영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또 이런 수상 레저 업에 도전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은 일단은 뭐든지 도전해보라는 말씀을 하고 싶어요. 이게 이제 쉽지 않은 종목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어려운 종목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렇게 제가 이런 자리까지 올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시작했기 때문에 저보다 더 뛰어나신 분들이 도전을 한다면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더 뛰어난 일들을 많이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로써 플라이보드 직업 관련한 내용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